안녕하세요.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 에스엔에스로 지인들이 보내준 봄꽃 사진 몇 점 올려드리니 구경해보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주변 공지가 많아 주차하기 편리한 남동탄 장지동 상가주택 일 층 통상가 임대물이 나와 소개합니다. 일 층 상가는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용도로 백삼십일 점 공칠 평방미터로 전용면적 약 삼십오 평 정도이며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준공된 상가주택입니다. 개방형 천정으로 층고도 삼 미터 정도로 높은 편이며 식당이나 자동차 용품, 인테리어 사무실, 공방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화성시 장지동 상가주택 단지는 동탄 신도시 최남단으로 경기동로 국도 팔십이 번에 접해 있어 장지아이씨를 통한 광역교통망 접근성이 좋고 주변 이택지에는 건축되지 않은 공지가 많이 있어 주차하기 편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경기동로 대로 건너편에는 대형 물류센터나 기업체들이 많이 입주해 식당이나 주택 수요도 풍부한 편입니다. 남동탄 통상가 삼십 평대는 공실이라 언제든 입점할 수 있으며 임대료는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 이백만 원 정도로 협의할 수 있습니다. 장지동 상가주택 일 층 상가 임대물 사진과 영상으로 둘러보시고 교통 좋고 주차하기 편리한 사십 평대 상가 임대차이시면 연락주세요. 업종에 맞는 좋은 상가로 소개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